본문의 말씀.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여호수아 1장 9절 말씀. 아멘.
샬롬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재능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나요? 그 재능을 어려운 친구들과 하나님을 위하여 잘 사용하길 바랄게요. 오늘도 어린이 여러분들에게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를 들려줄 한빛쌤이에요. 여러분들에게 형이나 또는 누나 아니면 여동생이나 남동생이 있나요? 만약에 있다면은 그 중에서 가장 어린 막내가 있을 거예요.
그걸 왜 갑자기 물어보실까? 한빛쌤도 막내이신가요?
네, 뭐라고요? 쌤이 막내냐고요? <laughs> 제가 그렇게 보이나요? 제가 좀 무게가 나가서 듬직해 보이지 않나요? 쌤에게는 여동생과 남동생이 있어요. 쌤은 막내가 아닌 첫째 아들 장남이에요. 제가 이 질문을 한 이유는 오늘의 이야기의 주인공 바로 이새의 막내 아들이거든요. 그는 7 형제 중 막내였어요. 형들이 6명이나 있었던 거죠.
어린이 여러분, 안녕. 나는 이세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나에게는 7명의 아들이 있어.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소개해 볼게. 애들아, 우리 어린이 여러분께 인사드려라.
네, 아버지. 안녕 여러분. 나는 첫째 아들 엘리압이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네, 아버지. 안녕, 나는 둘째 아들 아비나답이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예. 안녕. 나는 셋째 아들 삼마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하, 안녕, 나는 넷째 아들 느다네일이라고 해. 만나서 너무나 반가워. 궁금한 점 있으면 나한테 물어봐.
안녕 여러분. 난 다섯째 아들 커피와 같은 이름을 하고 있는 라떼라고 해. 반가워. 안녕. 나는 여섯 번째 아들이지. 오샘이야. <laughs>
안녕 여러분. 내가 이새의 아들 막내인 다윗이라고 해. 만나서 정말 반가워.
여러분, 바로 오늘의 주인공 다윗이에요. 우리 다 같이 3000년 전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 시대로 떠나볼까요?
베들레헴 이새의 막내 아들 다윗은 양을 치는 목동이었어요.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이렇게 귀여운 양들도 돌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laughs> 아이고 예쁘다.
다윗은 하나님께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하고 찬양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소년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다윗이 양들을 돌보고 있을 때 숲속에서 숨어있던 굶주린 커다란 사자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양을 잡아먹으려고 양떼를 향해 달려드는 것이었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 상황이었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재빨리 도망갔을까요? 아니면 무서워서 꼼짝도 못했을까요? 하지만 다윗은 조금도 당황하지 않고 양들을 사자로부터 지켜냈지요. 왜냐하면 다윗은 항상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보호해 주시는 것을 굳게 믿었거든요. 또 다윗은 물맷돌을 아주 잘 다루었어요.
아이고 예쁘다. 아, 예쁘다.
아이고, 배고프다. 오늘은 어떤 먹잇감을 먹을까? 어디 보자. 오! 찾았다! 저기 맛있는 양들을 잡아먹어도 되겠구나. 으아!
사자, 네 이놈! 감히 어디서 내 사랑스러운 양들을 노리는 거야? 넌 단 한 마리도 먹지 못할 거야! 왜냐하면 양들에게는 내가 있으니까.
으아! 웃기고 있네. 너의 그 작은 몸으로 어떻게 나를 상대할 거냐?
아무리 내가 작은 몸이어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너를 이길 수 있어!
아무래도 배가 많이 고팠는데 잘 됐다. 오늘 양과 너도 함께 내 배에 들어갈 것이다.
그렇게는 안 되지! 예!
날 살려. 나는 죽기 싫어. 단지 배를 채우고 싶었을 뿐인데.
다윗은 용감하게 사자를 물리쳤지요. 바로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시다는 믿음으로 말이죠.
다윗은 용감할 뿐만 아니라 노래도 잘하고 수금도 잘 연주했어요. 그래서 다윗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에게 부름받아 노래와 수금으로 위로해 주었어요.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허허허. 너무나 좋구나. 너의 위로의 노래가 내 마음에 편안을 주는구나. 정말 고맙다.
아닙니다, 폐하. 저는 폐하를 위해서라면 언제든지 노래 부를 준비가 돼 있습니다.
어느 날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쳐들어와 전쟁을 하게 되었어요. 다윗은 아버지 이새의 심부름으로 전쟁터에 나간 형들에게 가게 되었지요. 먹을 것을 전해주고 형들이 잘 지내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였지요.
다윗아, 이리 와보거라.
네, 아버지. 무슨 일이세요?
지금 너의 형들이 전쟁터에 나가 있으니 이 볶은 곡식과 떡 10덩이를 가져다 주거라. 그리고 형들이 잘 있는지 알아보고 오너라. 알았지?
네, 알겠어요. 아버지, 지금 바로 준비해서 갔다 올게요.
다윗이 전쟁터에 도착했을 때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큰 소리로 거친 욕을 하고 있었어요. 골리앗의 키는 280cm가 넘는 거인이었어요. 지금의 코비 브라이언보다 훨씬 컸지요.
으하하하하! 너희들 중에 나를 이길 자가 있으면 나의 군대는 패배를 인정하고 물러날 것이다. 하지만 너희들이 나를 쓰러뜨리지 못한다면 너희들은 모두 다 블레셋 종이 될 것이다. 으하하하하!
이스라엘 군인들은 골리앗의 큰 덩치와 쪼롱쪼롱한 목소리에 기가 죽어 있었고 아무도 그 앞에 나설 자가 없었어요. 그때 그 광경을 보고 있었던 다윗은 골리앗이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것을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사울 왕에게 찾아가 자기가 나가서 싸우겠노라고 요청해서 허락을 받아 거인 골리앗과 맞서기로 했어요. 다윗은 먼저 시냇가로 내려가 매끄러운 조약돌 5개를 주워가지고 골리앗 앞으로 나아갔어요. 아주 작은 소년 다윗을 본 골리앗은 마구 웃었지요. 그리고 다윗에게 이렇게 말을 했어요.
지금 나랑 장난하는 거냐? 나를 뭘로 보고 지금 이 어린 애송이와 싸우라는 말이야? 너희 신은 이렇게 약하고 겁쟁이였나?
골리앗은 하나님과 다윗을 모욕하면서 마구 비웃었지요. 그리고 다윗이 너무 상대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여 골리앗은 방심을 하며 자신이 쓰고 있던 투구를 벗어버리고 방패를 내려놓고 단칼에 없애려고 다윗에게 무섭게 다가갔어요.
<laughs> 그럼 나는 이 투구와 방패를 쓰지 않겠어. 그냥 이 맨손으로 이길 수 있지. <laughs>
그때 다윗은 당황하지 않고 마음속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항상 저와 함께 하셨듯이 지금도 저에게 용기와 힘을 허락해 주세요.
그리고 골리앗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너는 칼과 방패로 나를 협박하고 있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를 이길 것이다.
그리고 다윗은 시내에서 주워온 조약돌을 꺼내어 물매로 이용해 빙빙빙 돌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거대한 거인 골리앗을 향해 던졌지요.
이거나 받아라! 이야!
다윗이 던진 돌이 골리앗 이마 가운데 박혔고 쓰러졌어요. 다윗은 쓰러져 있는 골리앗에게 달려가 칼로 목을 베었어요. 그 장면을 보고 있던 이스라엘 군사들은 함성을 지르며 블레셋 군사들을 무찔러 큰 승리를 거두었지요. 시간이 지난 후 이 용감한 다윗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고 이스라엘 두 번째 왕이 되었답니다.
우리는 다윗 당신이 우리의 다음의 왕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백성들을 사랑하는 왕이 되었답니다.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어리고 작은 다윗이 거대한 골리앗과 싸울 수 있었던 용기가 어디서 나왔을까요? 네, 그것은 바로 다윗은 평소 양들을 치면서 하나님께서 자신과 양들을 보호해 주실 것을 늘 기도하고 믿었을 때 사자도 두려워하지 않고 물리칠 수 있는 용기가 생긴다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이에요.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들도 두렵고 무서울 때 하나님께 보호하심을 기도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용기를 가지고 행동해 보세요. 그럼 분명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용기를 주실 거예요. 여러분, 꼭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용기 있게 행동하기로 우리 약속해요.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두려운 상황에서도 다윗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굳게 믿고 따를 때 용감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 믿음으로 용기 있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
안녕, 여러분.
여러분.